어, <clears throat> 어, 오늘은 어, 어제 <clears throat> 어제하고 오늘하고 이제 여기 현장에서 지금 일을 하는데, 여기가 이제 아파트, 아파트 현장인데, <clears throat> 이, 이 땅이 이제 암 같은 땅, 풍암 같은 땅, 어, 잘 이제 퍼지지도 않고 리바로 긁어도 그냥 아주 그냥 엄청 긁어야 되고, 어, 그런, 그런 현장이에요, 여기가. <clears throat> 음, 엄청 저기 그, 아, 짜증나네. 아까 저기 거기 판다니까 파지 말라고 해가지고 안 팠더니만 또, 또 파달라고 하면 씨, 자리를 지금 다 잡았는데 이제 몇 번을 자리를 잡냐고. <clears throat> 아, 이런 게 좀 저기 은근 일하면서 좀 짜증나요. 아까 분명히 내가 저기 긁으려고 했는데 긁지 말라고 해가지고 지금 안 긁은 거거든. 근데 지금 다시 또 긁어달래. 그러면은 저기 좀 나로서는 좀, 좀 짜증나지 않겠어요? <clears throat> 나 물론 그 긁어, 아 진짜 짜증난다, 짜증나. 아니 제가 착한 사람인데 이런 게 제일 짜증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런 게. 아까 씨, 아까 여기 왔을 때 씨, 내가 긁어주려고 했더니 긁, 긁지 말라고 하니까 내가 안 긁은 거 아니야. 그리고 또 긁어달라고 하면 씨, 내가 또 이게 또 와야 되고, 근데 이게 몇 번 왔다 갔다 하냐고 짜증나게.
자, 이게 암 같은 그런 암 같은 땅이라 <clears throat> 자, 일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저렇게 사소한 것 때문에 짜증 나기도 하고 그런 거예요. 예? 암 같은 땅이라, 응? 어, 저기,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해가지고 어제 이 맨홀까지, 맨홀까지 하고 지금 여기 판 거 여기까지 어제, 어제 하루 종일 한 거예요. 예? 땅이 안 파져가지고 어, 브레카질도 하고 리바질도 해가지고 하면서 특히 요거 여기 맨홀, 요 맨홀짜리, 맨홀짜리 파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 예? <clears throat> 자, 내가 뭐 저기 그 그렇다고 해서 뭐 대놓고서 내가 저기 일하는 사람들한테 내가 짜증은 안 내지. 다만 그냥 여기서 이렇게 <clears throat> 여기서 이렇게 어 이렇게 혼자 짓거리니까, 어, 혼자 짓거리니까 이런저런 얘기하는 거예요. 예? 예, 또 저기 그 진짜로는 저기 그 이렇게 못해. 상상으로만 이렇게 생각으로만, 어, 말로만 이렇게 하는 거지 뭐. 내가 무슨 뭐 통뼈도 아니고 맨날 저기 어떻게 승질대로 어떻게 일을 하냐고. 예? 안 그래요? 아유. <clears throat> 자, 어쨌든 간에 오늘 저 요런, 요런 일이라는 거, 어, 요런 일이라는 거. 어, 오케이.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자, <clears throat> 자, 이제 이쪽에 그 아까 그 맨홀, 어, 여기다가 맨홀 지금 다 설치했고, 어, 맨홀 다 설치했고, 또 이제, 이제 이쪽도, 이쪽도 이제 관로 관이 들어가는 거, 그것도 이제 또 터파기를 또 하는 거지. 여기 아주 아주 저기 정밀시공, 정밀시공. 아주 그냥 완벽하게, 완벽하게 하네. 아주 완벽하게. 백 퍼센트 정밀 시공. 완벽하게. <clears throat> 한 치의 오차도 없이 아주. 이렇게 원래 이렇게 하는 건가? 대충, 대충 뭐 하는 데도 많은데, 아, 대충이라기보다 그 대충이라고 표현하면 좀 그렇고, 어, 그냥 이렇게 유도리 있게 그렇게 하는 데도 많은데, 여기는 아주 유도리는 없고 무조건 그냥 에프엠. 한 치의 오차도 허용을 안 해. 그게 자꾸 무너지니까 안 되겠네 이거. 자꾸 자꾸 무너져가지고 엄청 깊어요, 에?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다가 <clears throat> 오수요, 오수, 오수. 자, 이런 식으로다가, 아, 이런 식으로 다 한다는 걸. 여기는 그러니까, 어, 정밀 시공을 하는 것 외로다가, 어, 다짐, 다짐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물도 뿌리면서, 어, 다짐을 또 좀 하고, 어, 굉장히 <clears throat> 뭐랄까 여러 가지로다가 신경을 좀 많이 써가면서 그렇게 지금 저렇게 작업을 오수 쪽에다가, 오수 쪽에다가 공구리까지. 어. 오수 쪽에다 공구리까지 타설. <clears throat> 아주 그냥 튼튼하게 고정을 아주 싹 해버리는 거지. 하여튼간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예요. 예. 아주 그냥 조금 피곤한 그런 현장 같아, 내가 보기에는. <clears throat> 왜 그러냐면은 뭔가 조금 이렇게 영, 영 점 일 밀리미터라도, 아니 영 점 일은 아니고 일 센티미터, 일 전이라도 뭔가 오차가 생기면 이렇게 쳐다보더라고. 쳐다보고 또 맨홀 같은 거죠. 지금 굉장히 똑바르지? 아주 그냥 한치 오차 없이. 어, 맨홀 같은 경우도 조금 만약에 조금 잘못 건드려 가지고 움직였다 그러면 막 레이저를 막 쏘더라고. 이런 현장은 좀 피곤해. 이런 현장은. 어. 어, 약간 좀 뭔가 이렇게 인간적으로다가 약간 뭔가 이렇게 좀 틈이 좀 있어야 되는데, 아, 틈이 없어, 틈이. 그러니까 이런 현장은 조금 사람 때문에 피곤한 거야. 일이 피곤한 게 아니라 사람 때문에 피곤해가지고 이런 현장은 좀 약간 좀 기피, 장비 기사들이 좀 기피하는 현장이다. 레이저를 쏘니까 얼마나 피곤하냐고. 오케이, 여기 이제 그런 현장이라는 거예요. 예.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구덩이. <clears throat> 구덩이 이렇게 판 거야. 이렇게. 이렇게 구덩이. 어, 요런 식으로다가 여기가 이제 암반이라, 암반이라 파는데 좀 힘든데 아주 그냥 정밀시공. 원래 이렇게 정밀시공 원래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 예. 자, 아무튼 이렇게 정밀시공 해가지고 어, 이런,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예요. 어. 가자. 아유, 씨. 아유, 들어간다.
퇴근. 퇴근. 이런 식으로다가 이렇게 한다는 거야. 내일 이제 공구리 쳐야지. 공구리 레미콘. 오케이. 어, 이런 식으로다가. 오케이. 여기까지. 아, 나 오늘, 오늘 삼 일째. 오늘 삼 일째. 요쪽, 어제 이제, 어제도 이거, 이게 지금 이 맨홀이 저쪽 위에 저기 관로 덴바에서 이 미터 한, 한 이십 내려갔다고. 이 미터 이십. 이 미터 하여튼간 넘게 내려갔어. 요거 어제 파느라고 어제 좀 고생했지. 암이, 풍암 같은 게 암이 나와가지고, 이 릭바가 이 가생에는 또 잘 또 못 긁더라고. 그래가지고 바가지로다가 그냥 가생에 그냥 엄청 긁느라고 어제 좀 저기, 어제 팔 좀 아팠지. 목도 좀 아프고. 여기 저기 깊어가지고 또 밑에가 안 보이니까 의자를 저기 의자 위에 올라가가지고 의자 위에 서서, 서서 작업했다니까. 밑에가 안 보여가지고. 어. 어제 요거 정밀 시공하고 <clears throat> 요거 깊이를 이 미터 넘게 파고서 지금 저기 노바시 한 거야. 저게 노바시에서 지금 묻은 거란 말이지. <clears throat> 하여튼간 정밀 시공이야. 어, 요거 이제 오늘은 이제 여기 지금 맨홀 묻은 데부터 시작해가지고 뒤, 뒤에서 뒤로 뒤에 맨홀이 묻혀 있더라고. 저기는 거기까지 연결하면은, 어, 오늘 끝. 연결하고 나서 이제 레미콘을 쳐야 돼. 레미콘. 오늘 레미콘 치는 게 아마 제일 내가 보기에는 관건이야, 관건. 여기 왜냐면 오른쪽이 길이 좁고 그 다음에 이게 또 무너지면 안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레미콘 치는 게 지금 제일 지금, 지금, 지금 제일 문제인데, 어쨌든 간에 뭐 억지로 어떻게 한번 해봐야지. 어, 작은 장비가 하면은 좀 편할 텐데, 얘네들이, 아, 아침에 밥 먹었더니, 어, 트름 나오네. <clears throat> 아침 일찍 와가지고 여기서 밥 먹었거든. 어, 이 장비로다가 이제 레미콘을 또 쳐야지. 또 관로에다가 폼 다 짜고 이제 얘네들이 어, 일단 레미콘 치는 게 제일 문제고, 일단 어, 작업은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예요. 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지금 <clears throat> 어, 왼쪽, 왼쪽 벽이 이게 지금 저, 저 맨홀이 지금 <clears throat> 이 미터가 훨씬 넘는, 넘는 건데, 밑에 이제 밑에 오수 구멍이 <clears throat> 굉장히 밑에 있는데, 여기 지금 그 왼쪽 벽이 암이, 암, 어, 박찬호 말고 암, 암이 지금 <clears throat> 있어가지고, 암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굉장히 까기가 힘드네. 까기가. 차라리 오른쪽에 있었다면은 조금 더 날, 날 것 같은데, 이게 왼쪽에 있어가지고 점점 좁아지는 형태가 이게 돼가지고 계속 계속 지금 오른쪽, 왼쪽을 힘을, 신경을 써가면서 이게 파야 돼. 이게 터파기를 하다 보면 왼쪽이 자꾸 안쪽으로 자꾸 이렇게 좁아지잖아요. 근데 더군다나 지금 암이 있으니까, 암이, 예. 암이 있으니까 이게 더, <clears throat> 더 심한 거야, 암이. 자, 리바로 긁기도 하고, 리바로.
자, 이런 식으로다가, 어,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야. 이게 완붐이 거의 지금 다 내려갔어. 다 싹 다 이렇게. 어제 그 정도로 팠고 오늘도, 오늘도 거의 그 정도로 지금 자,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clears throat> 자, 여기 다 암이 암, 암이라 지금 브레카로 지금 한번 쳤는데 계속 바꿔가면서 해야 될 것 같아. 자, 오전에 이만큼밖에 못 나왔어. 오전에 저기서부터 여기 암이라 암 박찬호. 왜 이렇게 깊게 만들었는지, 뭘 이렇게 깊게 만드는 거야. 아, 참. <clears throat> 자, 이런 식으로다가, 자, 오후에는 공, 공구리 쳐야 되고, 어, 이런 식으로 다 한다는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저쪽, <clears throat> 저쪽, 그, 안쪽, 안쪽 구석이라, 이쪽에 이렇게 사선에서, 이쪽 면에서 브레이커를 까는 거지.
아주 그냥 이런 때가 아주, 아, 이런 일은 하고 싶지가 않아. 예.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 오늘 자, 위에 레미콘 치고, 아, 여기 여기 바로 장비 앞에, 여기 바가지 앞에 여기가 이제 맨홀 여기고, 요거 이제 터파기 이렇게, 자, 요런 식으로 여기 같은 여기가 암이야. 예, 노출시키고 이제 프레카로 쳐야지. 오케이, 요, 오케이, 요런 식으로 여기까지 한다는 거예요. 요렇게 여기까지, 여기까지.